여러분 안녕하세요. 뚜뚜뚜뚜뚜뚜뚜뚜뚜뚜뚜뚜 뚜뚜뚜. 자, 오늘 가지고 온 모드는 바로바로 요 늑대로 재밌는 놀이를 할 수 있습니다. 바로 민들레와 양귀, 양귀비, 그리고 마지막으로 뼈! 요렇게만 있어주면 되는데, 음, 쟤네가 좀 시끄럽네요. 자, 일단은 늑대를 꺼내서 요렇게 꼬셔줍니다. 그 다음 민들레를 먹인 다음에 하면 우! 벌이냐 이거? 벌이냐 이거? 알, 그 개가 알사탕을 뱉어. 오, 센데? 오, 센데? 오, 센데? 벌, 벌인지 알사탕인지 모르겠는데, 오, 벌이 알사탕이. 아무튼 개가 토, 토를 하거든요? 짖으면서. 이거 하나랑, 야, 너 이제 필요 없어. 저리 가. 자, 그 다음에 자, 양귀비를 먹으면 어? 어, 똑같은데? 데미지 몇인가요? 몰라 임마. 니가 해봐 그건. 어? 똑같네요. 하지만 여러분, 방법이 있습니다. 방법이 안 되면 되게 하라. 어... 여기 있지? 어... 안 되면 되게 하라. 우! 안 될 리가 없지. 자, 이렇게 꺼내서 하면 됩니다. 안 되면. 위로 쏴보라고? 개소리, 개소리가 나는데요. 이제 화염방사기도 쏠 수가 있어요. 파이어! 치킨! 오. 뭐야, 안 죽었어? 어? 잠깐만. 말 나온 김에 만만한 게 엔더, 그, 엔더, 그, 누구냐, 그거. 아무튼, 만만한 게 그 녀석이지. 그 녀석을 한번 불러보죠. 이런 거 실험할 때는 그 녀석이 제격이야. 얘 시끄러우니까 멀리 가 있을게요. 아, 시끄러. 벌써부터 시끄러. 난 얘 소리가 제일 싫어. 어, 위더, 위더. 만만한 게 이 녀석이지. 한번. 어머, 깜짝이야. 야야, 어디가? 야, 잠깐만. 오, 야, 잠깐만. 오, 데미지 센데? 오, 데미지 센데? 그죠? 오, 생각보다 센데? 아니야, 생각보다 세. 화염방사기도. 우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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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왕! 개쓰레기 화염방사기. 이리와 멍멍아. 이리와 멍멍아. 여러분, 그냥 <laughs> 그냥 가지고 노는 데만 쓰세요. 오, 여러분 그냥 가지고 노는 데만 쓰세요. 이 모드는 똥이야. 똥이라고.